어디 가는데? 너 어디 가냐고? 나 버리고 혼자 가냐고?
잠시 후
요즘 오리지널 그렇게 그 옛날의 느낌도 아니긴 해.
강아지 보여야지.
나나. 물 마셨어.
입 안 대고 마셨어.
잘했어.
종이컵이 없네.
아, 뭐해?
너 왜?
진짜.
왜 둘이 거리두기야?
뭐해? 설마. 나 지금 너무 심장 떨려, 진짜 제발.
야, 진짜야?
너 뭐해?
아니, 잠만, 너네 뭐해? 왜 날 빼고?
아니, 나는 몰라.
아니, 왜 날 빼고 입어?
아니, 그게 아니라.
야, 너 얘 안 좋아하잖아.
아, 뭔 소리야.
아니, 진짜 걔 불미스러워. 이거 봐.
아니, 뭔 소리야.
아니,
핸드폰까지.
아, 진짜 너네 뭐해? 나 혹시 신혼여행에 놀러 왔어?
아니, 아니야. 아니, 아니, 나는 그냥, 아니.
아니, 내가 이거 열자마자.
아니, 미안한데 파자마 갖고 있으면 나한테 미리 얘기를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?
아니, 잠옷 챙기기로 했잖아.
파자마라고 안 했잖아.
아니, 파자마, 잠옷이 영어로 파자마 아니야?
아, 잠옷이야. 아, 개웃겨.
아, 이게 너무 웃긴데?
아니.
짜증나, 진짜.
아니, 어떻게 이러냐고.
아, 저 손가락.
알려줘야 돼.
7시면?
어, 되기 전에 5분 전에.
아, 되기 전에?
나 알려줘.
어.
알았지? 야, 그냥 이렇게만 할까? 나 그냥 갑작스럽게 1호시만 하나 해줘.
83만 원 나쁘지 않지. 어, 초점이 안 맞아.
싸지.
아, 너 이거 그것 때문에 위시 서울대 있는 거야?
어.
개인하게.
그때 그 처음으로 내가 회의 결제를.
어딨어, 어딨어. 아, 그렇네.
내가 599에 60이야.
아, 뭐해 또.
너네 지금 옷도 그렇고, 아니, 옷이 진짜 너무 웃겨.
우리밖에 안 나온다. 우리밖에 안 나온다.
그러네.
둘이 붙어있어.
우리 왼쪽 가자.
그래, 은근 둘이 많이 붙어 있던다니까 지금 이번 서프에서.
왼쪽이야, 여기, 아, 여기 있구나. 아, 너 너무 느려.
아니,
야, 너 왜 이렇게 느려?
아니 근데 너네 너무 너무 비웃잖아.
아니, 너무 느리게 눌렀어.
아니, 너무 느리게 넣었어. 너무 느리게 넣었어, 너.
그래?
59대 넣어야지.
그니까.
어, 몰라.
00에, 야, 너 지금까지 이렇게 넣었으니까 못 가는 거야.
아, 근데 59. 난 잘 안 보여.
근데 이미 지나간 것들은 아니, 나 이게 존나 웃겨. 다시 나온다. <laughs> 다음 일정 확인. 다음 일정 우리 K월드잖아.
어떻게 알아? 그러니까 어떻게 알았냐고.
K월드.
나 무서워.
갈 거야?
가야지.
그래? 잠깐만. 그래.
This one.
<laughs> 맛있겠다.
아, 아.
야, 진짜 맛있게 나와.
아, 너무 행복해.
Yeah, this one. And
양배추.
양배추.
추가해야지.
추가한 거지?
어.
먹어, 먹어.
먹자.
아, 너 거기로 들어가, 너는?
진짜 신기하게 들어간다.
어떡해.
아, 아쉽다.
아쉽다. 야, 어떡해.
잘 누른 줄 알았는데.
너무 아쉽다. 어떡해. 나 너 되는 줄 알았는데.
어. 오.
못 가겠다, 이번 주에.
야, 잠깐만, 진짜.
보여줘, 제발, 제발.
하지마.
아니, 잠깐, 제가 내게 이거거든?
하지마. 뭐야. 아, 너 왜 그래? 아니, 뭐.
아! 진짜 하지 마! 뭔데 또!
최종
아니.
야, 그만해, 이제.
아니, 적당히 하자,
야, 이거 뭐야?
아니, 나
적당히.
야,
너무 똑같잖아.
아니, 어, 아니, 적당히 하자, 진짜.
야, 아니, 이건 진심 아니지.
아니, 야, 너 배경 왜 그걸로 했어? 아, 진짜 열받아. 아니, 그냥 뒤에서 배경이 나랑 똑.
아, 너 언제 바꿨어, 이걸로?
나 좀 이틀?
나!
왜 저래? 나 이틀.
너무 부럽다. 아, 진짜 부럽다.
아, 이 옷이 귀엽게 했어. 이 옷이가 모자 뒤로 쓰면 너무 귀여운 것 같아.
8시 오픈런 하잖아? 그러고 2시부터 줄 선다 해도 우리 6시간 동안 물놀이 하는 거야. 말이 안 돼. 야, 살면서 6시간.
미치니.
야, 몸 터져. 뿌려 터져.
아니, 근데 미안한데 물놀이도 아니고 그냥 물에 발 담그는.
아, 그건 5시간 해야 되고.
그치?
아, 6시간이지. 30분 한다 하면.
어.
그치, 그치.
그러니까 야, 근데 서 있는 게 에바다. 그치?
그니까.
앉아라도 있으면 좋은데.
그니까 앉아있으면 되는데 5시간 동안 서 있어야 되잖아.
그니까. 어.
서 있는 게 에반데? 3시부터 서 있을까? 왜? 너무 빨라서?
아니.
한 시간. <laughs> 겨우 한 시간 늦춘 거야.
어, 4시간은 셀 수 있지 않아?
4시간 떠들면 되겠지 뭐.
아니, 하면 되지.
너 내가 잼니 하나씩 갖고 오라 했지?
하면 할 수 있지.
갖고 왔어?
아, 재미없는데.
집 만들면 되지. 괴담 이런 거 하나씩.
무서운 이야기?
아, 지금 오늘 유튜브로 쭉 공부하고 외워.
아니요, 야, 빨리 외워놔. <laughs> 외워놔. 한 명씩 얘기하자. 어, 한 명씩 얘기해주자.
지금 몰래 화장실 들어가서 한 명씩 외우고 나와.
왜냐면, 야, 또 덥잖아. 시원해지게.
근데 더 웃긴 게 셋 다 같은 내용으로
<laughs> 제일 귀찮아서 제일 위에 떠 있는.
맨 위에 있는 거.
그냥 이렇게 돌돌. 이게 다 이게 끝이.
아니, 지퍼라도 있어야지.
난 여기 지퍼 하나는 있을 줄 알았어.
하나라도.
이럴 거면
상어 아니야?
이게 야 하나도 안 들어가.
근데 얘가 잠수가 안 돼. 얘가 뜨는 애라서.
이거 밑에다가 눌러놔야 돼. 이거 위에다가 이렇게.
아, 물 눌러야 될까? 저 비누 통이라도 올려놓을까? 비누 빼고?
저거 바디시 올려놓자. 바디. 이 정도면 되겠다.
어, 너 안에 휴지 넣었지?
응.
이거 한다?
응.
어.
하나씩 골라.
너 먼저 골라.
난 얘.
나 이거.
나도 얘. 한다?
응.
에바야.
야, 내가 전 남친이야, 얘들아.
아니 나 진짜 너무 그러니까 난 이제 일로 환승하겠지.
아, 뭐해? 안 돼. 안 해, 못해, 못해, 못해.
오케이, 골라, 골라. 야, 연애 기간. 나 다음 거 고를 줄 알았거든?
나 이거.
나는 얘.
난 얘.
난 이거.
잠깐만, 나 얘 할래.
하나.
아, 너무 떨리는데?
하나, 둘, 셋.
어?
야, 잠깐만.
아니야, 존나 귀여워. 야, 다시 해, 다시 봐봐.
아니! 7개월이라다.
왜 사귀었는데?
좀 넘겨봐봐.
헤어져.
다시 한다.
5년 4개월 누구냐?
2년.
X와 헤어진 이유?
어, 어떡해.
헤어지냐?
나 얘로 갈래.
난 이거. 안 헤어지고 싶은데?
하나, 둘, 셋. <laughs> 야, 누구 잠수했어?
잠깐만. 아, 잠깐만.
누구 잠수했어?
나. 하지마. 왜 잠수를 타.
아니 근데 난 장거리긴 하지. 난 일본 사람이잖아.
너 뭐야? 너 뭐 했어?
나 잦은 다툼.
료가
나 리코스 많이 싸웠지.
잠깐, 이거 너무 진짜 같잖아.
장거리니까
<laughs>
아, 잠깐만.
늦었잖아.
어? 나 이거
마지막
아, 좀 나한테
1번.
거짓말?
이런데?
나 얘 할래.
아, 나 얘.
참, 리코 잠수 탔는데 뭐 어떻게 하라고?
우리 뭐라고 잠 탔을까?
이거.
잘 지내? 잘 지내? 야, 너무 무섭다.
하지마.
야, 야, 나 진짜 싸대였어.
하지마.
마지막에
그러네.
야, 니네 헤어지마 하네. 헤어져, 빨리,
헤어집시다, 야,
야, 너 너무
너는.
이거 어.
슬프다. 많이 좋아했어, 너. <laughs>
야, 근데 왜 진짜 같아, 이거?
아, 그냥 다시 사귈까?
어, 사겨.
야.
난
아, 리코 너 거야?
야.
야, 나에게 문자 보내자. 이거 제일 중요하다. 제일 중요해.
잠깐만, 잠깐만. 아, 이거 환승연애야?
어,
됐다. 잠깐만, 이거 환승연애였어?
야, 이거 제일 중요해.
야, 잠깐만, 진짜, 진짜, 진짜 우주의 기운 정해서 잘 정해.
나
잠깐만, 여기서. 아, 잠깐만.
너무 떨려. 아, 나 너무 떨려, 근데.
나 1번. 아, 잠깐만. 나 이거 할까?
1번 할게.
그럼 나 2번.
아, 이거.
하나, 둘, 셋.
아싸, 야, 나 유지.
어, 데이트할 사람. 야, 이게 제일 중요해.
데이터 그래.
이게 제일 중요해.
아, 잠깐만. 내가 긴장돼서 못할.
너 지금 너 리코 본 거지, 지금?
야, 이게 제일 재밌어, 지금.
나 얘.
나 이거.
나 이거.
아, 뭔가, 너 이거 했지? 나 본다. 야, 이거 가려놓고 얘부터 보면 돼.
제발, 시온이 나왔으면 좋겠다. 아, 잠깐만.
나
아, 너무 떨려.
아,
진짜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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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시온이 나왔으면 좋겠어.
나 너무
잠깐만.
너 모르겠어, 데이트.
떨려.
아, 리쿠?
아니, 굳이 말해, 뭐해.
나는 시온이.
아, 야, 나 유시야.
어? 어, 너 이거 싫어해?
나 어떡해. 나 유시 아니야.
야, 그럼 X 만난 거야. X도 X잖아.
방금 연락 온 게 유시였고, X가 리쿠고, 방금 연락 온 게 유시고, 데이트한 게 유시야.
아, 너가
근데 나는 또 료래.
나 어떡해.
야, 그럼 얘가 전남친 만나는 거야.
니는 료랑 사귀어야 되고, 다시. 니는 재결합하는.
<laughs> 제가 나, 아, 너 지금 경쟁적인 거인 거지?
나는 유시랑 새로 시작해야지, 너.
신나 보이는데? 아니, 근데 잠수 탔으면.
내가 선택한, 아,
내가 선택한
와, 씨, 이거네.
이거 너무 슬픈데?
이거다.
난 이거.
아, 너무 힘들어, 나 얘.
<laughs> 너무 힘들어.
아, 진짜.
아니, 나 진짜 소름 돋아.
야, 너 뭐야?
나 그냥 료를 해야 돼.
야, 너 엄마라며. 너 지금.
엄마는 원래 아들을 사랑해.
어, 당신의 X는 당신의?
아, 씨발, 잠깐만.
선택했다 안 했다?
그럼 내가 안 될 수도 있는 거야.
너도 료 골랐는데.
아니, 아니지, 아니지.
그치, 그치.
당신의 X는 당신. 아, 너 너는 그러면 환승을 안 선택한 거네.
그래, 난 X야. 난 료를 선택했어. 그래, 그러니까 얘가, 그러니까 내가 안 될 수도 있다니까 지금.
재결합이? 근데 넌 다시.
말이 돼?
나 얘로 할래.
난 1번.
이거 겹쳐도 되잖아, 상자에. 얘는.
그렇긴 하지. 근데 난 얘.
나?
응.
어! 야, 너는 재결합이야.
나 선택 안 했는데? <laughs> 리코, 잠깐만.
그래서
야, 너 선택했어?
나 선택 안 했어.
리코 돈 벌러 나온 거야.
리코 뭐해?
야, 리코가 지금 두 명의 여성을 버린 거라고 지금.
뭐해? 왜 나왔어 여기 그러면?
다시 처음부터.
아.
그다음에 이제 최종 최최종 하고.
차가 사람이 너무, 너무 많이 와가지고 어제는 올라가는데 30분이 걸렸어요.
에? <laughs> 이 시간에요?
네, 지금 이 시간.
어제요?
네.
어제 왜 왔지?
어제 빨간 날.
어제 제일 많이 왔어요, 사람들이 어제. 연휴 첫 번째 날이라.
오, 오늘도 많겠다.
아, 이거 아니지.
<laughs> 진짜 유신 같아, 괜찮아.
아, 왜냐면 유우씨가 누가 해놨거든.
아, 그래서.
어, 누가 해놨어. 아, 짜증나. 너무 기분이 좋아. 아니, 이거
야, 사람이. 야, 여기가 앞이 아니라 저기가 앞이야. 저기 그러니까 7시부터 여기 게이트 연 거고 안에 짐 검사 한 사람들이.
어?
우리 4위야. 9위.
너 몇이야? 나 11인데 하고 싶은 일을 시킬 수 있으니 막히면 숨을 돌려요?
11위. 뭔 말이야? 왜 화났어 우리?
일단은 오늘 뭐 운이 안 좋으면
아니야, 나는 오히려 낮았을 때 운이 좋았어. 나 1위였을 때 항상 안 좋은 일 벌어졌어.
오케이.
나는 반대로 믿어. 이 탓하는 게 개웃겨.
<laughs> 어떻게든 손절해야지.
너네? 너네 너무 안 좋으면 미는 걸로.
어.
11위 때문이지.
다쳐 다쳐.
아니 근데 나도 이만큼 기다렸으면
야, 당연히 뛰어야지. 야, 안 뛰면 왜 기다려? <laughs> 지금 완전 괜찮지, 이 정도면. 이 모르는 사람이랑 다리 이렇게 해야 된다고? 내가 위로 올리면 안 되나?
제발 저요.
<laughs> 도리엔 1년.
1년. 그리고 저 발을 찍어주세요.
아.
아, 완전 이러면 하울링 하지.
해봐.
안 떨려요, 사실. <laughs> 네.
누르면 너무 잘 타서.
못하는 게 없기 때문에. 재밌겠다.
내 허리.
놀이기구 잘 타세요? 아, 그래요? 튜브, 왜 우리 튜브 없어? 빌려야 돼?
아, 튜브가 오는 것 같아. 그 뭐지? 빈 튜브를 아마 잡아야 돼.
아, 잡아야 돼?
튜브를 잡아야겠다.
아, 차가, 차가. 나 빈 튜브 한번 기다려볼게. 이거는, 잠깐만, 방수한 의미가 없는 거 아니야, 얘들아? 원래, 잠깐만, 얘도 뭐야? 얘들아, 너네 이러면 방수한 의미가 없는 거잖아. 방향, 방향. 가위바위보! 얼른 가, 얼른 가, 얼른 가, 얼른 가. 5초, 5초. 빨리 보내, 빨리 보내.
언제 오니? 누나, 3시에 와라. 맞네. 여기 하플이야.
<laughs>
지금 카메라 켜져 있었어?
어?
유잼 상황에서 카메라 켜져 있었냐?
어, 키고 있어, 키고 있어.
밖에 있다면 물 많이 마시고 선크림 꼭 바르래. 물 마시고. 얘 소녀들이 어디 있는지 아는 거야.
아, 이불. 여기 완전 빨라. 여기 완전 빨라, 여기 완전 빨라.
여기다, 여기. 여기가 제일 똑같아. 여기잖아, 여기.
<laughs> 저기 뒤에 충돌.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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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딨어, 어딨어.
많이 안 야, 여기 있어.
아, 뭐야. 오.
아, 시원하네.
야, 시원하네, 진짜. 야, 근데 진짜 시원하다. 아까 거기도 시원해. 거기 왜 따뜻했던 거야?
너무 시원해.
어, 너 왜 핑크야, 근데 미안한데? 야, 여기도 지금 완전 시야 좋지, 이 정도면. 어. 아예 사이드 가볼까? 사이드. 어. 야, 여기서 너무 좋지. 야, 이거야, 이거야? 야, 이 파도를. 야, 이거 어떻게 버텨? 미안한데.
근데 안 한댔어. 공연할 때.
아니, 4시까지야.
아니,
4시까지 해야 된다고. 나 3시간이야, 그러면.
아, 네네.
어, 그래. 가만히 있는 것보다 치는 게 더 재밌어.
아, 그러네. 근데 공연 중엔 안 오니까. 일단 놀러 갈래?
어, 한 번만 좀 안쪽 가자, 같이. 어? 같이 한 번만 가자.
뒤를 내었고.
아, 왜 우리랑 같이 앉아? 야, 우리 같이 들들.
다 같이 너네가 가운데.
어, 그래, 너네, 어, 그래, 이러자. 뒷목으로 하면 돼. 뒤로 빠지면, 아니, 뒤로 빠지면 뒤로 하면 돼.
왜 자꾸 뒤로 가지? 아니, 여기 사람이 없는데. 이제 없어, 이제. 안 돼! 찍고 있어? 찍고 있어? 야, 어떡해! 와, 좋겠다. 와, 좋겠다. 와, 좋겠다.
야, 미안해. 난 다 마셨는데. 나 손 한 번만. 이거 우리 눈물 닦는 거 아니지? 야, 미안해. 해명하세요.
지성아, 그는 아직 시즌이란다.
<laughs> 맞는 말이긴 해.
고마워, NCT 알게 해줘서.
마지막 식사입니다. 첫 끼이자 마지막 식사.
나가서 먹어야지 이제.
맛있잖아.
아니, 잠깐, 몇 개 샀어?
맛있잖아.
아, 근데 6개면 1인당 2개 나쁘지 않아.
근데 물이 없지 않아?
콜라, 콜라. 주세요.
잘 먹겠.
<laughs> 믿을게. 아, 이런 거지, 이런 거지.
근데 이건 민소매까지는 아니 반소매라고.
야, 근데 이런 오겠는데, 진짜?
아, 근데 다른 애들 옷이 약간 반티 아니야?
그렇긴 한데 안 갈아입을 것 같이 생기지 않았어? 안 갈아입을 것 같아.
바지.
어, 근데 뭐야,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너 뭐 껴줘? <laughs> 같이 껴줘.
갑자기 흥나잖아 막.
왜 안 나오지?
끝나? 안 끝났어. 여러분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. 이제 조금만 더 참으시면 이제 NCT 분들 나옵니다. 저희는 DJ 차원입니다.
어?
알겠죠? 그래야지 공연 진행할 수 있어요.
개뿌름, 개뿌름.
알겠죠?
근데 너가 너무 너무 불었어.
나 살이 잘 불어.
내가 열심히 이렇게 손을 말렸거든 지금.
나도 흔들긴 했는데.
방수팩 가져온 의미가 없어. 근데 미안한데 이러면.
아무도 믿지 않아.
믿을 수 있는 건 누구뿐이야?
우리 나 자신 사진 찍어줘.
사진 찍어줘.
근데 오늘 몇 시부터 기다렸어요?
알면 다쳐.
사실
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무대가 아직 많이 남아있으니까 많이 기대해주세요.
여러분 그 전에 공연을 더
오늘만 여는 candy store 한 사람만 꼭 기다려온 구름구름 솜사탕 만들어 우린 부드럽게 어울려.
바로 뭐야 뭐야 뭐야. 저 이거 내려주시면 안 돼요?
민쿠 씨 살짝 힌트 드릴까요?
으쌰 으쌰.
제발 제발.
안녕. 바이바이. 바이바이. 재밌게 놀아주세요. 조심히 들어가세요. 바이바이. 조심히 들어가요. 바이바이. 감사합니다.
야, 나 해초 진짜 에바야. 우리 찍자, 이거. 다시. 컷. 올려. 아, 그래?